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소개 엘리시안 강촌입니다. 엘리시안 강촌은요, 어이구, 97년 12월이네. IMF 같이. 이, 불쌍해. 씨, IMF 터질 때 같이 터졌어, 씨. 오픈을 왜 그때 했어? <laughs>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런지 덜 유명해. 아직까지도. 이게 전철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에요. 경춘선 있잖아요. 전철 타고 가면 백양역인가? 내려, 어떻게 와? 걸어갈 거야? <laughs> 걸어서 못 가. <laughs> 어쨌든 간에 강원도 춘천시 남산면 가장 북쪽에 있는 것 중 한 군데. 거리 볼까요? 광화문 안내소에서 1시간 21분. 와, 89km네요? 굉장히, 굉장히. 경춘선 쫙 가다 보면 금방이야. 아, 슬로프 볼까요? 슬로프는 베이스가 좀 애매해. 이쪽 콘도 앞쪽으로 하나 있고요. 이쪽 편 스키하우스 쪽에 하나 있어. 양쪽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동하기가 되게 멀어. <laughs> 걸어서. 금방이야. 근데 또 이쪽으로 하나 올라오고 이쪽으로 하나 올라오고 이쪽에서 꼬불꼬불 내려오고 이쪽으로 쭉 내려오고. 여기는요, 특이하게도요, 슬로프가, 아니 뭐 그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. 슬로프가 이 정도 돼 있어. 슬로프가 많진 않아요. 몇 개 안 돼. 제가 픽한 슬로프는요. 뭐 장난이 왜 이래?
보통의 상급자 코스들은요, 슬로프 내려가지고 딱 진입하면 바로 떨어지잖아요. 쭉 떨어지다가 그 다음에 중급 나오고 그 다음에 초급 정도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근데 그게 여긴 아니야. 쭉 가다 툭 떨어져. <laughs> 쭉 가다 툭 떨어져. 깜짝이야. 쭉, 어휴, 뭐 좋다 좋다 내려, 오! <laughs> 깜짝 놀라는 거죠. 하늘로 날아가라고 페가수스 날개 달렸잖아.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쭉 가다 툭 떨어져. 쭉 가다 툭 떨어져. 안쪽 쭉. 그러죠. 아, 스키장 아주, 아, 뭐죠? 용평 가면 골드 있잖아요. 용평 골드, 골드밸리. 용평 골드밸리랑 거의 비슷해. 밸리. 맞나? 좋은 건가? <laughs> 어쨌든, 크기는요, 이 정도 돼요. 실제로. 우리 한번 비발디하고 볼까요? 아, 비발디보다는 많이 작네요. 비발디 많이 약간 작네요. <laughs> 아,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 거야. 그 접근성을 보시면은, 이게 강촌 IC에서 16.6km고 25분 걸려요. 근데 경춘국도가 있으니까, 경춘국도 뭐 그렇게 뭐, 그 큰 도로에서 멀지 않아요. 멀지 않아. 그리고 이제 주차장이 보면은, 이 양쪽 베이스가 두 개 있다고 그랬잖아요. 두 개, 가운데 주차장이 쫙 있어. 쫙. 몇 번 갔는데, 제가 몇 번 갔는데 항상 거기에 주차장 자리가 비어 있어. <laughs> 꽉 차는 경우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. 나중에 꽉 차면 어디로 가는 모르겠는데, 어쨌든 뭐 그런 적 없는 것 같아. 어쨌든 그리고 내려서 걸어가야 되죠. 동선이 약간, 뭐 그렇게 멀진 않아. 뭐 얼마든지 이동하는데 충분해. 스키장에서 보시면은, 스키장에서 앞에, 그 밑에 있는 전철장인데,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오는 길이 그냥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스키장 리조트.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 주변을 보시면은 우측으로 들어가가지고, 원래 옛날에 강촌 있잖아, 강촌. 강촌이라는 동네 있잖아. 옛날에 MT도 가고 막 그랬던. 거기에 오래된 파크가 있어. 오래된 유원지가 있어요. 그 지역에. 뭐 놀이시설도 있고 막 그래. <laughs> 거기에 또 많은 숙박시. 또 왼쪽에 강촌 레알파크로 있잖아요. 그쪽, 이렇게 양쪽으로. 차 타고 이동해요, 당연히. <laughs> 그거 스키장 말고요. 스키장 내부 말고. 엘리시안 강촌 리조트는요, IMF 97년도에 오픈해가지고, IMF 뭐 그 이후로 뭐 크게 발전을 못한 것 같아. 발전이라 크게 유명해지지 못한 것 같아. 그래서, 사람들이 많이 알게 돼가지고 많이들 가셨으면 좋겠어. 정말 좋은 곳 중에 한 곳이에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